안녕하세요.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. 이 아이는 오공국화죠. 작은 포트 하나 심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대품이 되었네요. 유럽 봄맞이꽃이에요. 씨앗이 여기까지 날라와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. 이 아이는 아기버지손이에요. 이 아이도 작은 한 포트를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 대품이 됐고, 그 옆에 쟤는 씨앗 빨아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. 대품이 됐어요. 이 아이는 차이브예요. 꽃망울이 하나 가득 맺혀있죠. 여기는 애기 봄맞이 꽃이에요. 엄청 많아요. 유럽 봄맞이 꽃보다는 작지만은 그래도 참 귀엽답니다. 요 노란 거는 리시마키아예요. 지피식물로는 짱인데 너무 번식력이 강해요. 이 아이는 독일 은방울이에요. 꽃이 너무 귀엽죠? 이쪽에도 이렇게 지금 세대가 올라오고 있어요. 요 뒤에는 은방울꽃. 요 아이는 브루넬라가 아주 잎새가 이뻐요. 요 아이는 무늬 아주가죠? 사계 바람꽃이에요. 깽깽이 잎, 잎이 엄청 커지네요. 이 아이는 누비솔체예요.
이 아이도 아기보어 쥐손이고요. 이렇게 씨앗 발아가 된 거예요. 군데군데 이렇게. 또 여기도, 또 여기도 초화가 꽤 나오고 있어요. 안개꽃이에요. 이 아이는 씨앗 발아를 참 잘해요. 목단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. 누가 목, 어? 모란꽃에 향기가 없다 그랬을까요? 향기가 나요. 벌들이 많이 와 있네요. 보세요. 향기가 없으면 이렇게 벌들이 올까요? 여기도 벌들이 오고 있죠? 노란 할미꽃 드디어 머리를 풀어 헤쳤네요. 사계 바람꽃이고요. 빨간 할미꽃은 제가 꽃을 다 따줬어요. 씨앗을 안 받으려고요. 여기도 목단이 하나 가득 피고 있네요. 토정으아리가 이렇게 피어 있어요. 얘가 가장 먼저 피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렇게 얕은 그린핀, 그린색으로 이렇게 해요. 그러다 나중에 이제 요 색깔로 변하거든요. 아이리스가 꽃들을 이렇게 물고 있네요. 이 아이는 백산풍로초예요. 요 카네이션은 흙을 다 털고 물에 씻어서 그렇게 심었답니다. 흙이 안 좋아서 그냥 놔두면은 절대 못 살아요. 매발톱 씨앗 발한 비올라 좀 보세요. 자연발화예요. 작년에 여기 심었는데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. 여기도 나와 있죠? 차가 후록수 이렇게 예쁘게 하늘하늘 바람에 흔들리고 있네요. 이 아이는 카모마일이에요. 얘는 진짜 씨앗 발화 잘 돼요. 솔잎 태극이에요. 이 아이는 외송종 토풀이에요. 아주가들이 이렇게 피었어요. 잘 겨울에 꽤 많이 죽었어요. 군데군데. 이 아이는 사루비아예요. 버바스쿰이고요. 이 아이는 까치수염이랍니다. 백두산 노을 좀 보세요. 매화 헐떡이세요. 이 아이는 아라비스고요. 여기 좀 보세요. 이렇게 번식력이 강해요. 카모마일. 아주 자기 멋대로 씨앗 떨어지고 자기 멋대로 나와요. 얘는 바비아나예요. 아, 밥티시아. 잘못 말씀드렸네요. 밥티시아예요.
여기는 포천의 작은 정원이었습니다.